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성과에 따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과 함께 이야기를 차근차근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증시의 형태, 상당히 증시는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주는 주식시장 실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살펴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무궁한 발전을 이루며 상당히 긍정적인 면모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장기 투자에 이바지함에 따라 충분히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우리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명확하다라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나의 자산의 가치를 조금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나의 돈을 투자함으로써 그 돈이 복사가 돼서 더 많은 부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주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 증시를 보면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네, 답답하다. 도대체 이 증시의 형태가 매번 이제 시황과 업황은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데 언제쯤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며 이에 따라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계십니다. 현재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미래성 가치가 있는 것인지, 미래성 가치가 없다면 당연히 지금 삼성전자 팔아야 됩니다. 어쨌거나 이러한 증시의 형태 제가 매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시황과 업황을 살펴보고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중요하며 오늘 전해드릴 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소식에 따라 정말 삼성전자 10만 전자 갈 수 있겠네? 또는 힘들겠다. 어느 정도 오르면 팔아야겠다. 이러한 이제 판단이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소식 너무나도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삼성전자 사업군에 따라서 반도체 시장이 상당히 활발해지고 있으며 앞으로 4차 산업시대는 이 반도체 시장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글로벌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업계의 경쟁이 본격화되는 만큼 현재 1위인 대만의 TSMC, 네, 바로 이재용 회장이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2030년까지 대만의 TSMC를 따라잡고 반도체 세계 위탁 생산 1위를 달성하겠다라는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가운데 특히나 뭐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뭐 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만의 TSMC를 따라잡기 위해 불꽃 튀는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삼성전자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제가 최근에도 영상을 올려드리기도 했는데요. 네, 바로 슈퍼을이라는 회사 ASML입니다. 이 ASML과 협력을 하며 양산 초기 수율이란 이제 결함 없는 합격품 비율 확보에 나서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삼성전자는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기업인 이 ASML과 무려 1조 원을 투자해 국내에 R&D 센터를 짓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이제 방송을 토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핵심은 삼성전자가 첨단 EUV, 그러니까 극자외선이라고 하죠. 네, 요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장비의 독점 공급 때문에 이제 슈퍼을이라고 불리는 이 ASML의 차세대 장비는 바로 High Numerical Aperture라는 상당히 기술적인 우선권을 확보했다는 점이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삼성전자는 이러한 ASML의 제품을 양산하기 위해 이재용 회장이 실로 네덜란드에 정말 많은 출장과 영업활동, 미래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ASML의 장비는 1년에 한 40대 정도 밖에는 생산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쟁 업체들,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만의 TSMC, SK하이닉스, 그리고 뭐 인텔, 이 회사들이 이 40대의 장비를 확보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많은 장비를 사들여야만이 미래성 가치에 따라 많은 양의 제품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시점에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로 이제 글로벌 CPU, 즉 중앙처리장치 시장 점유율이 무려 80%에 달합니다. 무려 80%에 육박하는 인텔이 내부 물량만으로는 내년 매출 무려 200억 달러, 즉 26조 원에 달성할 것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만큼 어떻게 보면은 이 경쟁 구도에 따라서 삼성전자는 메리트 있는 부분은 바로 3나노에서 4나노 시스템에 따라 시장 가치를 점점점 늘려가겠다라는 그러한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로 보시면 화면을 보시다시피 2026년 네, 바로 반도체 시장 규모는 7,162억 달러로 보여지며 실로 이제 파운드리 시장 규모 또한 1,897억 달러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무서운 기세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는 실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제조 형성에 따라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AI 시장입니다. AI, 바로 인공지능이 되겠죠. 점점점 로봇화 시스템이 되며 우리 인간이 좀 힘든 부분을 대신 이렇게 로봇 시스템이 움직여주는 그러한 인공지능이 상당히 높아짐에 따라 이러한 시스템이 우리 스마트폰에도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적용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거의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90% 이상이 스마트폰 없이는 힘든 세상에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스마트폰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의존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로 주식 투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식 투자 어떻게 하나요? 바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증시 형태에 따라 생성형 AI 스마트폰 출하량이 점점점 무섭게 글로벌 시장에 따라서 적용이 되는 만큼 지금 보시면요, 무려 83%나 시장의 가치가 정말 무섭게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생성형 AI 스마트폰이란 이 생성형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특히나 애플리케이션을 담은 스마트폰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정보를 제공하거나 또는 AI 이미지를 제작, 편집하거나 실시간 번역 등 기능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편리함을 가져다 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로 삼성전자는 이제 갤럭시 S24, 이 시스템에 따라 초기 물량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이에 따라서 점점점 가열되는 이 시장에 따라 삼성전자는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형태에 따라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미래성 가치를 보고 저는 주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며 주식 투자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